이번에는 애플워치를 수직 마이크로 한번 사용해 보면서 물놀이 한번 해볼게요. 애플워치를 수직 마이크로 사용해서 마이크를 사용하면은 애플워치를 수직 마이크로 사용해서 마이크를 사용하면은 어떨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애플워치가 이제 입에 더 가까우니까 이 카메라보다 마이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애플워치가 이제 입에 더 가까우니까 이 카메라보다 마이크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카메라는 껐다 켰다가 나중에 계속 싱크를 맞추면 돼요. 음. 카메라는 껐다 켰다가 나중에 계속 싱크를 맞추면 돼요. 음. 선물은 모자 안에 착용해야 된다고 하네요. 선물은 모자 안에 착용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나 애플워치 사용 활용 범위는 넓다. 애플워치 사용 활용 범위는 넓다.
애플워치를 팔에 착용하는 대신에 자석 목걸이에 부착해서 입 근처에서 마이크로 사용하자. 애플워치 녹음 앱에서 아이폰으로 녹음 파일을 보낸다. 전송된 파일을 엠포에이에서 웨이브 오디오 형식으로 변환시킨다. 그 다음엔 영상 파일과 싱크를 맞추면 되겠죠? 여러분도 애플워치를 방수 마이크로 활용해 보세요.